인간의 몸속에서는 약 삼십칠조 이천억 개에 달하는 세포들이 오늘도 활기차게 일하고 있다.
저건 또 뭐야?
찰과상이다.
찰과상이요?
찰과상, 마찰에 의해서 피부의 외부 표피층에 손상이 생긴 것을 말해요. 긁히거나 쓸려서 생긴 상처죠.
외부에서 충격을 받은 바람에 혈관 외피가 무너져서 혈구들이 밖으로 흘러나가고 있어. 상처 부위 밖으로 떨어지면 끝장이야.
빨간 피 속에는 수많은 혈구들이 들어있고 밖으로 나간 세포들은 다시 몸속으로 돌아갈 수는 없는 거죠.
이 상처는 조만간 아물게 될 거야. 그런데 그 전에 골치 아픈 일이 좀 있어. 그건
감염이에요.
세균 놈들!
피부는 외부 환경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보호막 역할을 하는데 피부에 손상이 생기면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침입해서 감염을 일으키기도 해요. 그렇다면 찰과상이 생겼을 때 상처 부위에는 어떤 반응이 일어날까요?
지금 저쪽에서 커다란 찰과상이 생기는 바람에 세균이 우글우글 몰려들어요!
크게 두 가지 반응이 일어납니다. 첫 번째는 감염을 막기 위한 면역 반응. 상처를 통해 외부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침입하면 백혈구 중에서 호중구라고 부르는 애들이 가장 먼저 와서 싸우게 돼요.
오, 우릴 보고 지금 백혈구가 아니라 호중구라고 부른 거네. 공부 좀 하고 왔나 보네.
네, 공부 좀 했어요.
몰려올 애들은 아직 잔뜩 있거든?
너,
지원군 등장이야!
세균들을 잡아먹거나 여러 물질들을 분비해서 세균들을 없애버리는 거죠.
야, 뭐, 엘셀렉틴을 확실하게 붙여야지!
셀렉틴은 세포막에 있는 물질인데요. 대부분의 백혈구에는 L-셀렉틴이 있어요. 혈액을 타고 흘러가던 백혈구는 염증 반응이 있는 부위에 도달하면 L-셀렉틴을 통해 멈출 수 있게 되고 이후에 혈관벽을 빠져나가서 염증 부위까지 갈 수 있게 돼요.
여기서 너희 호중구만 잘 처리하면 그때부턴 다 우리 세상이라는 거라고!
아니에요. 호중구가 세균과 싸우고 있는 동안 출혈을 막고 추가적인 외부 침입을 막기 위해 지혈작용도 함께 일어납니다.
무슨 일이지?
우선 출혈을 멈추기 위해 혈관이 수축하게 되고요. 그리고
유감이지만 중요한 혈구를 빠뜨리고 말았어. 우리의 강력한 지원군, 이 상황을 단숨에 뒤엎을 만한 힘을 가진 전문가를 말이야.
수고 많으십니다.
혈소판, 혈관이 손상됐을 때 모여서 그 상처를 막고 지혈시킨다.
손상을 받은 혈관 내피세포에 혈소판들이 달라붙어서 일 차적으로 지혈을 하게 됩니다.
서로 떨어지지 않게 단독 행동은 금지. 네! 지피 원비 기능을 잘 이용해서 날아가지 않게 주의한다. 네!
지피 원비는 혈소판막에 있는 여러가지 당단백질 중에 하나인데요. 혈관이 손상되면 혈소판의 지피 원비는 손상된 혈관 내피세포의 콜라겐을 인식해서 달라붙게 됩니다. 그리고 혈소판의 다른 당단백질을 활성화시켜서 혈소판들끼리도 잘 달라붙게 해주죠.
다들 응고인자는 갖고 왔나요? 갖고 왔지요.
이후에 이 차적인 지혈작용도 일어납니다.
응고인자를 써서 이렇게 fibrin을 연결하면 돼요. 네!
혈액 응고인자들의 작용에 의해 피브리노겐이 fibrin으로 바뀌게 되고 이 fibrin들이 연결되면
혈전 완성!
출혈이 멈추게 되는 거죠.
그 이상 나 혼자서라도!
적혈구, 너도 이번 일에 도움이 됐어. 현재 진행형으로 말이야.
왜 이래? 달라붙었나?
에?
fibrin들이 결합하면서 혈소판과 적혈구 등도 같이 붙어서 혈전을 만들게 돼요.
이걸 이 차 혈전이라 부르지.
이 혈전이 말라붙으면 딱지가 되는 거예요.
피부가 회복될 때까지 딱지가 붙어있게 되고 완전히 회복되면 저절로 딱지가 떨어집니다. 혹시나 다 회복되지 않았는데 딱지를 떼면 다시 피가 나게 되는 거고요. 아마 다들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게 있잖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